나는 운 좋게 이대로 퇴직하지만 후배들은 큰일이다 싶다. 현대차 생산직 직원이 남긴 이 한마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의 모든 것을 담고 있습니다.
현대차에 새로운 동료가 생겼습니다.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인데요. 이 로봇의 등장이 어떤 약속과 위기를 동시에 가져오고 있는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화제의 중심인 아틀라스가 대체 어떤 로봇인지부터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엔 기업들이 왜 이 로봇을 도입하려는지 그 속내를 한번 들여다볼 겁니다. 이어서 현장 노동자들의 목소리, 그리고 이게 비단 현대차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전 세계적인 경쟁 상황까지 짚어본 후에 마지막으로 이 거대한 변화가 우리에게 과연 위기일지 아니면 기회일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주인공이죠. 바로 새로운 동료 아틀라스를 한번 만나보시죠. 과연 어떤 녀석일까요?
아틀라스는요, 그냥 단순한 기계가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 씨이에스에서 최고 로봇상을 받으면서 화려하게 등장한 말 그대로 게임 체인저입니다. 생긴 건 사람처럼 생겼는데 관절 움직임 같은 기동성은 오히려 인간을 뛰어넘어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학습 능력입니다. 웬만한 생산 업무는 하루도 안 돼서 다 배운다고 하고요. 심지어 일하다가 배터리가 떨어지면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알아서 교체하고 다시 일하러 온답니다. 잠도 안 자고 휴일도 없는 완벽한 동료가 나타난 거죠.
여기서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개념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람처럼 생겼기 때문에 기존의 공장 설비를 뜯어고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냥 지금 사람이 일하는 그 자리에 로봇을 그대로 가져다 놓으면 된다는 거죠.
이게 무슨 먼 미래 얘기가 아닙니다. 당장 이천이십팔 년에 미국 공장에서 부품 분류 작업부터 시작해서요. 이천삼십 년에는 자동차 공정 중에 가장 복잡하다는 조립 공정까지 맡게 될 예정입니다. 정말 몇 년 안 남은 이야기예요. 자, 그럼 기업들은 왜 이렇게 로봇 도입에 열을 올리는 걸까요? 이 기술 변화를 이끄는 가장 강력한 힘, 바로 돈의 흐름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뭐 모든 게 설명이 됩니다. 한쪽은 연봉 약 일억 삼천만 원을 받는 인간 노동자, 다른 한쪽은 연간 유지비가 천사백만 원에 불과한 아틀라스 로봇입니다. 사람은 하루 여덟 시간 일하지만 로봇은 열여덟 시간 이상을 쉬지 않고 일할 수 있죠.
이 그래프를 보면 그 차이가 얼마나 극명한지 한눈에 들어오시죠? 비용은 거의 십분의 일 수준인데 생산성은 비교도 안 되게 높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이걸 외면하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유혹이죠.
그래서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 봤더니 이런 숫자가 나왔습니다. 생산직 인력의 단 십 퍼센트만 로봇으로 바꿔도 현대차 그룹이 일 년에 아낄 수 있는 돈이 무려 일조 칠천억 원입니다. 이 숫자야말로 이 거대한 변화를 이끄는 가장 강력한 엔진인 셈입니다.
자, 그럼 이 어마어마한 숫자 이야기에서 다시 사람 이야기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지금 공장 현장에서는 어떤 두려움이 퍼지고 있을까요?
한 노동자의 이 말이 현장의 불안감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동안은 의장 공정만큼은 기계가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오직 사람의 섬세한 손길이 필요한 성역이라고 믿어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그 믿음 자체가 흔들리고 있는 거죠. 그럼 의장 공정이 뭐냐면요. 자동차를 만드는 거의 마지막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텅 빈 차체에 엔진 변속기부터 시작해서 시트, 대시보드 같은 수많은 부품들을 일일이 조립하는 과정인데요. 워낙 정교하고 복잡해서 자동화가 가장 어려운 분야로 꼽혔습니다. 바로 그 영역마저 로봇에게 넘어갈 수 있다는 사실이 충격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이런 불안감은 이제 한두 사람의 감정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노조 사무실에는 로봇 도입을 어떻게든 막아야 하는 거 아니냐는 조합원들의 문의 전화가 빗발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시야를 한번 확 넓혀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히 현대차만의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사실은 전 세계적인 거대한 흐름의 일부입니다.
이 표를 한번 보시죠. 상황이 더 명확해집니다. 테슬라, 비엠더블유, 벤츠, 현대차의 쟁쟁한 경쟁사들은 이미 우리보다 한 발 앞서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도입할까 말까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뒤처지면 그대로 도태될 수 있다는 생존 경쟁의 신호탄인 셈이죠.
그리고 이 흐름은 자동차 산업에만 머무는 게 아닙니다. 에이치디현대의 조선, 포스코의 제철, 씨제이대한통운의 물류, 한화오션의 중공업까지 우리나라의 소위 중후장대 산업 전반에서 이 피지컬AI 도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피지컬 에이아이라는 말은요, 그냥 컴퓨터 안에서 데이터만 처리하는 에이아이가 아닙니다. 현실 세계에서 직접 움직이고 물건을 나르고 작업을 수행하는 말 그대로 물리적인 힘을 가진 인공지능을 의미합니다. 우리 사회에 미칠 파급력이 훨씬 클 수밖에 없겠죠.
자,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이 거대한 기술적 변화 앞에서 우리는 가장 본질적인 질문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것은 과연 우리에게 닥친 위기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기회일까요?
지금 이 문제를 두고 두 가지 시선이 아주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대규모 실업 사태가 올 거라는 공포 섞인 시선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오히려 인간이 더 창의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될 거라는 희망적인 시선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관점을 대표하는 김기찬 교수는요, 이건 일자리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일하는 방식이 바뀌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단순하고 반복적인 노동에서 벗어나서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상상하고 혁신하는 일로 우리의 노동이 한 단계 진화할 기회라는 거죠. 반면에 한국 지엠노조의 안규백 지부장처럼 좀 더 신중한 목소리도 있습니다.
로봇이 사람을 대체하는 속도가 생각보다 빠르지 않을 수도 있고 이 거대한 전환 과정에서 노동자들이 피해를 보지 않도록 사회적인 안전망을 튼튼하게 만드는 게 먼저라고 강조합니다.
결국 우리가 던져야 할 진짜 질문은 이거인 것 같습니다. 이 기술의 거대한 파도를 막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이 파도를 어떻게 탈 것인가 하는 문제죠. 이 변화의 충격은 누가 흡수하고 여기서 나오는 이익은 어떻게 나눌 것인지 이제 우리 사회가 그 방법을 선택해야 할 시간입니다.
기술의 발전 속도는 이미 인간의 상상을 뛰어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의 법과 제도, 그리고 우리의 생각은 그 속도를 따라가고 있을까요? 이 기술과 사회의 속도 차이, 그 간극을 메우는 것이야말로 지금 우리 앞에 놓인 가장 큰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